대한민국 전역이 발칵. 김용빈이 명예로운 상을 수상한 그날이 그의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되다. 이 획기적인 사건이 연예계 역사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고요하던 대한민국의 이른 아침, 그 정적을 순식간에 깨뜨린 것은 단 한 줄의 긴급 뉴스 속보였습니다. 전 국민의 스마트폰 알림이 마치 일제히 포효하듯 울려 퍼졌고, 방송국의 아침 뉴스는 예정되었던 모든 순서를 미루거나 집어삼키며 역사의 가장 새로운 페이지를 펼쳐 보였습니다. 속보 김용빈 가수 새로운 명예의 명예 수훈 스튜디오 앵커로 선정. 앵커의 목소리는 최대한 차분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 이름 석자가 전파를 타고 전국에 퍼져나가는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은 거대한 흥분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가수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했다는 소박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한 시대의 종언을 고함과 동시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마침내 하나의 장르이자 살아 숨쉬는 전설로 완전히 각인되었음을 공식적으로 공표하는 운명적이고 장엄한 선언이었습니다. 전국의 모든 온라인 타임라인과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는 순식간에 뜨거운 용광로처럼 달아올랐습니다. 이것은 트로트라는 한 장르의 체온을 자신의 모든 땀방울과 노력으로 온몸으로 올려온 한 청년이 마침내 그 장르의 현재이자 미래를 상징하는 거대한 아이콘이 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수많은 무대 위에서 흘렸던 그의 정직한 땀방울과 발자국에 붙는 이름표가 영원히 달라졌음을 세상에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른 아침부터 거리로 쏟아져 나와 그의 명예수훈을 축하하는 배너를 내걸었고, 그들의 환호성은 마치 오랜 전쟁을 끝내고 돌아온 개선 장군의 귀환을 축하하는 함성처럼 도시 전체를 가득 메웠습니다. 업계 관계자들과 평론가들은 연이어 경이로움과 찬사가 뒤섞인 코멘트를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거창하고 화려한 수식어도 이 기념비적인 순간을 완벽히 표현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누군가 온라인 타임라인에 남긴 단 하나의 문장이 이 모든 감격스러운 상황을 간결하고 명료하게 정리했습니다. 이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곧 하나의 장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김용빈 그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카테고리이자 대중들이 믿고 선택하는 품질 보증 수표가 된 것입니다. 이번 명예수훈은 한 시대가 가장 위대한 아티스트에게 건네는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형태의 합의이자 그의 예술이 시간과 세대를 초월하는 보편성을 획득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역사적 증표였습니다.
무대 위의 구도자처럼 살았던 김용빈의 전설은 조작되거나 계산된 허상이 아닌 오직 피와 땀으로 정직하게 쌓아 올린 신화입니다. 음원 차트의 최정상 숫자가 천문학적으로 치솟고 대형 공연장의 모든 좌석이 예매 시작과 동시에 1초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며 그의 라이브 영상 클립이 수억 뷰를 돌파할 때마다 사람들은 이미 예언처럼 속삭였습니다. 언젠가는 올 장면이 틀림없어. 그리고 마침내 그 간절한 기대는 현실이 되어 우리 앞에 장엄하게 강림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신화가 그토록 위대한 이유는 그 과정의 치열한 밀도에 있습니다. 그의 전설은 화려한 편집 기술과 계산된 마케팅 전략으로 만들어진 허상이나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살과 숨을 걸고 관객의 심장을 향해 온몸으로 내지르는 통렬한 라이브의 현장에서 오롯이 쌓아 올린 것이었습니다. 정직하게 흘러간 시간의 흔적과 수천 번의 무대에서 흘린 그의 땀방울이 그의 가장 강력하고 부정할 수 없는 증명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명의 수훈이라는 타이틀은 차갑고 쓸쓸한 트로피 진열장이 아니라 100만 관객의 함성이 터져나오는 열광적인 공연장의 100번째 스테이지 위에서 더욱 찬란하게 빛납니다. 리허설을 마치고 마지막 음을 올리고도 무대를 떠나지 못한 채 마이크를 가슴에 얹고 자신의 거친 호흡을 다시 듣는 그 고독하고 외로운 순간들, 바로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조용하고 평범했던 장면들이야말로 이번 명예의 진짜 실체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하고 확고한 증거입니다. 축하의 메시지는 밤하늘의 네온사인처럼 대한민국 전역을 수놓았습니다. 특히 수십 년간 무대 위에서 가창의 역사를 써온 대선배 가수들의 찬사는 경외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후배 김용빈의 불꽃 같은 열정과 패기와 강철 같은 단단한 실력을 동시에 언급했습니다. 동료 가수들은 그와 같은 시대를 함께 살아 숨쉴 수 있어 다행이라며 진심 어린 축복과 존경을 보냈습니다. 특히 소리 하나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창의 장인들은 그의 노래가 가진 장점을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구체적으로 짚어냈습니다. 그들의 분석은 매우 충격적이고 통찰력이 있었습니다. 김용빈은 과시적인 기교 대신 설득을 택하는 발성을 구사한다. 그는 마지막 박자의 마지막 찰나까지 책임지는 신의 경지에 가까운 완벽한 호흡을 가졌다. 또한 관객의 뜨거운 숨소리마저 노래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끌어안아 하나의 거대한 교향곡으로 완성시키는 경이로운 무대 매너를 지녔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김용빈의 노래는 현란한 기교로 상대를 굴복시키거나 압도하는 노래가 아니라 심장을 깊숙이 파고드는 뜨거운 공감으로 모든 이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버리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0대부터 80대까지 모든 세대의 벽을 허물어버리는 그의 경이롭고 믿을 수 없는 설득력의 정체였습니다. 팬덤의 반응은 단순한 환호를 넘어선 거의 종교적인 간증에 가까웠습니다. 소셜미디어는 눈물과 감동이 뒤섞인 서사로 뒤덮였습니다. 팬들은 구리의 시간도 함께 인정받았다고 외쳤습니다. 데뷔 초 먼지 쌓인 소극장 객석에서 그의 노래를 처음 들었던 그날부터 수만 명이 운집한 대형 아레나와 전국 투어의 모든 고단한 여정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닌 그들의 기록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무거운 굿즈 박스를 양손에 들고 막차를 타던 수많은 밤들, 콘서트 예매 오픈 알림에 맞춰 점심시간을 쪼개며 미친 듯이 스마트폰 화면을 누르던 손가락들의 간절했던 기억까지도 함께 박수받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소비자가 아니라 공동 제작자라고 굳게 믿습니다. 무대는 김용빈 혼자 오르지만 그 성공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든 기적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명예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에게 수여된 훈장이 아니라 그를 중심으로 모인 거대한 커뮤니티 전체에 주어진 영광의 메달이기도 했습니다. 업계는 이미 김용빈 효과를 구체적인 데이터로 풀이하며 연일 경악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이 열리는 도시의 주말 교통량은 평소의 예측 범위를 벗어나 폭증하고 있으며 주변 상권의 관객 체류 시간은 명절 대목을 방불케 할 정도로 길어집니다. 방송 다시 보기 서비스에서의 재생곡선은 역주행을 넘어 수직 상승을 기록하며 소셜미디어 해시태그 확산 속도는 국가재난 경보 수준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그의 인기 곡선이 유난히 완만하면서도 길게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반짝하고 솟았다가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형태가 아니라 한번 정상에 올라가면 좀처럼 내려오지 않는 거대한 산맥과 같습니다. 이는 곧 바위처럼 단단하고 끈끈한 충성도를 가진 팬덤과 전 국민을 아우르는 대중적 친화력이 동시에 그것도 최대치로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공연장에서 팬이 흘린 한 줄기 눈물이 방송 클립으로 박제되고 그 클립이 다시 라이브 티켓 구매로 이어지는 경이롭고 완벽한 선순환 구조. 김용빈은 K트로트 3.0, 즉 라이브, 방송, 디지털, 커머스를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묶는 IP 지적 재산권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자신의 성공으로 온몸으로 증명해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나 엔터테이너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문화 플랫폼 그 자체가 된 것입니다. 그를 둘러싼 호평과 찬사가 태산처럼 쌓여가도 김용빈 본인의 태도는 마치 히말라야 정상의 눈처럼 고요하고 단단합니다. 타이틀이 노래를 대신해 주지는 않는다. 그가 입버릇처럼 하는 말입니다. 그에게 명예는 영광인 동시에 다음 무대에 대한 더 무겁고 엄중한 의무일 뿐입니다.
새로운 호명 앞에서 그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무대를 준비할 것입니다. 낡은 악보의 첫 페이지를 경건하게 여는 것처럼 연필로 순서 하나하나를 새기듯 가장 낮은 자세로 천천히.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똑같이, 아니, 그보다 더 깊이 놀랄 것입니다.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도 왜 오늘은 더 심장을 후벼 파는 것일까? 오늘 아침을 강타한 속보는 그렇게 잦아들었지만 그 여파는 이제 막 시작된 것에 불과합니다. 검색창의 추천어가 바뀌고 택시 라디오의 선곡표가 달라졌습니다. 점심시간 카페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후렴을 무심코 흥얼거리던 직장인은 저녁에 그의 공연 클립을 밤새도록 찾아보고 할머니는 손자의 스마트폰으로 그 감동적인 장면을 무한 반복해서 다시 봅니다. 음악은 그렇게 삶에 깊숙이 스며들고 명예는 그렇게 일상의 가장 소중한 부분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김용빈의 전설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며 오늘의 뉴스는 그의 역사에 찍히는 마침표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위대한 서사의 새로운 첫 문단인 것입니다. 김용빈 IP의 압도적인 가치, 브랜드화를 넘어 플랫폼화로. 김용빈에 대한 시장의 반응과 명예수호는 그를 단순한 톱가수가 아닌 하나의 거대한 문화 플랫폼, IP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치는 이제 음원 수익이나 출연료 같은 단순한 경제 지표를 넘어선 영역에 도달했습니다. 라이브의 힘, 흔들림 없는 충성도의 원천. 김용빈 효과의 핵심은 그의 라이브 무대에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현란한 기교가 아닌 심장을 파고드는 공감으로 모두를 그의 편으로 만든다는 선배들의 분석은 김용빈이 세대와 세대를 잇는 공감대의 앵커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공연장의 100만 관객의 함성이 그의 명예의 진열장이라는 표현처럼 그의 라이브는 대면, in-person의 감동이 디지털로 확산되는 경이로운 선순환을 창출합니다. 이 라이브의 힘은 단단한 충성도를 가진 팬덤을 형성하며 그의 인기 곡선이 솟았다가 사라지는 신기루가 아닌 내려오지 않는 거대한 산맥처럼 유지되는 비결입니다. 팬덤의 역할, 소비자를 넘어 공동 제작자로. 김용빈의 팬덤은 스스로를 별표 별표 소비자가 아닌 공동 제작자 별표 별표라고 부릅니다. 이는 그의 성공이 일방적인 콘텐츠 제공이 아닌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강력한 정서적 연대와 상호작용으로 만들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굿즈 박스를 들고 막차를 타던 수많은 밤의 기록들, 예매 알림에 맞춰 화면을 누르던 손가락의 기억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그의 성공 서사를 함께 써내려간 역사입니다.
이러한 팬덤의 강력한 연대는 공연, 굿즈, 디지털 콘텐츠 구매로 이어지는 강력한 커머스 엔진이 되며 김용빈 IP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대중적 친화력의 최대치. 그의 영상 클립이 수억 뷰를 돌파하고 방송 다시 보기 재생 곡선이 수직 상승하는 현상은 김용빈이 디지털 플랫폼 시대에 가장 강력한 콘텐츠 친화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그의 음악은 10대부터 80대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적 스펙트럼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유행에 민감한 숏폼 콘텐츠와 충성도 높은 장편 콘텐츠 모두에서 성공을 거두는 별표 별표 전천후 IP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김용빈은 라이브, 방송, 디지털, 커머스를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엮는 K트로트 3.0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명예 수훈이 던지는 구조적 메시지와 미래 책임감. 김용빈의 명예수훈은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국 문화 산업 전체의 질적 성장과 새로운 시대의 아티스트가 갖춰야 할 태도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대중문화의 품격과 가치 재정의. 그의 성공은 조작된 허상이 아닌 피와 땀으로 쌓아 올린 신화라는 점에서 한국 대중문화의 별표 별표 진정성과 정직한 노력의 가치 별표 별표를 재확인시켰습니다. 김용빈의 명예는 단순한 인기나 상업적 성공을 넘어 예술이 시간과 세대를 초월하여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비로소 최고의 품격을 얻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름 석자가 곧 하나의 장르가 되었다는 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문화의 주류를 넘어 시대를 대변하는 클래식의 반열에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전설 이후의 책임, 고독하고 단단한 자세. 김용빈 본인이 별표 별표 타이틀이 노래를 대신해 주지는 않는다 별표 별표고 말한 것처럼 이 명예는 그에게 영광인 동시에 다음 무대에 대한 더 무거운 의무입니다. 전설의 반열에 올랐다는 것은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의 기대를 채워야 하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제 가장 낮은 자세로 천천히 낡은 악보의 첫 페이지를 다시 여는 구도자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의 이러한 고요하고 단단한 태도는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성공의 높이만큼이나 겸손과 노력이 중요하다는 귀감이 될 것입니다. 문화산업의 김용빈 효과 유확산 전략. 업계는 김용빈 효과를 단순한 트로트 장르에 국한하지 않고 다른 대중문화 IP 개발에 활용해야 합니다. 그의 성공 모델인 라이브 팬덤 디지털 커머스의 선순환 구조를 다른 장르와 신인 아티스트 육성 시스템에 접목하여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진 새로운 스타 IP를 지속적으로 발굴해야 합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문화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새로운 로드맵이 된 것입니다.
김용빈의 전설은 시작이 아니라 과정이며 오늘의 뉴스는 그의 역사에 찍히는 마침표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위대한 서사의 새로운 첫 문단입니다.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우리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명예를 생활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수훈의 의미, 김용빈 장르의 세 가지 축. 이번 수훈이 갖는 역사적 의미는 김용빈의 성공이 다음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움직이며 장르의 해체와 통합을 이끌어냈기 때문입니다. 세대의 통합, Generation Harmony. 김용빈의 음악은 10대부터 80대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놀라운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특정 장르의 문법에 갇히지 않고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 즉 희로애락의 서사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를 통해 조부모와 손자, 부모와 자녀가 같은 감동을 공유하며 가족 간의 대화와 공감을 회복하는 문화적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명예수훈은 바로 이러한 세대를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공연 문화의 재정의, Redefining Live. 그의 성공은 별표 별표 통렬한 라이브의 현장 별표 별표에서 오롯이 쌓아 올려졌습니다. 음원 차트나 디지털 조회수 같은 차가운 숫자의 세계를 넘어 관객의 거친 호흡마저 노래의 일부로 끌어안아 하나의 교향곡을 완성하는 그의 무대는 라이브 음악의 본질을 되찾게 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공연을 단순한 소비 행위가 아닌 아티스트와 관객이 영혼을 교환하는 성스러운 의식으로 격상시켰습니다. IP의 스토리텔링 확장, IP 스토리텔링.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 라이브, 방송, 디지털 콘텐츠를 하나의 거대한 별표 별표 서사, 내러티브, 별표 별표로 묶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무명 시절의 노력, 팬들과의 교감, 그리고 성공의 여정을 별표 별표 공동 제작자 별표 별표로서 함께 체험하고 기록합니다. 그의 명예는 이러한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혁신적인 파트너십 모델이 대중문화 산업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김용빈 효과의 사회경제적 파장, 라이브 경제의 폭발적 성장. 김용빈의 수훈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넘어 실질적인 사회경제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의 주역, 그의 공연이 열리는 도시마다 주변 상권의 매출과 주말 교통량이 폭증하는 현상은 별표 별표 김용빈 경제학 별표 별표이라는 신조어를 낳을 정도입니다. 그의 팬덤은 공연 관람에만 그치지 않고 지역의 숙박, 요식업, 관광 상품을 적극적으로 소비하며 실질적인 지역 경제의 선순환을 창출합니다. 그는 이제 지자체의 관광 및 지역 경제 활성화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별표 별표 무형의 자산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콘텐츠 산업의 투자 기준 변화. 김용빈의 성공은 투자자들에게 별표 별표, 반짝이는 유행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단단한 충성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완만한 성장 곡선, 별표 별표 이 장기적으로 더 큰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제작사들은 이제 화려함 대신 진정성 있는 서사와 라이브 실력을 가진 아티스트에게 더 많은 투자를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 산업의 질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예술에 대한 새로운 정의, 그의 성공은 가창력의 장인들이 언급했듯이 별표 별표 과시 대신 설득을 택하는 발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심장을 파고드는 공감, 별표 별표 이 현란한 기교보다 더 위대한 예술적 가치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명예수호는 예술의 본질이 경쟁과 기교가 아닌 공감과 치유에 있음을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미래의 의무, 고독한 구도자의 다음 단계. 김용빈의 명예수호는 영광인 동시에 다음 무대에 대한 더 무거운 의무입니다. 그가 별표 별표 타이틀이 노래를 대신해 주지는 않는다, 별표 별표고 말했듯이 그의 다음 행보는 별표 별표 김용빈 장르 별표 별표의 깊이와 폭을 확장하는 것에 집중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장르의 구도자로서 자신의 음악적 성공을 트로트 후배 양성, 전통 예술과의 융합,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 등으로 확장해야 할 시대적 소명을 안고 있습니다. 낡은 악보의 첫 페이지를 다시 열고 가장 낮은 자세로 천천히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명예가 과거의 영광이 아닌 미래의 책임에서 비롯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 대한민국 아침을 깨운 이 한 줄의 뉴스는 김용빈이라는 거대한 산맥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며 우리는 그가 앞으로 펼쳐갈 위대한 서사의 첫 문단을 함께 읽고 있는 중입니다.